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크맨TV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아, 오늘 요 장비는요, KUBOTA KX 오십칠 에스, 아, 공투 장비입니다. 공투 장비. 아, 공투 장비인데요. 이 구보다 거예요. 아, 구보다 공투인데, 아, 제가 이제, 예, 지나가다가 요 구보다 장비를 지금, 아, 보게 돼가지고 여러분한테, 아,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 지금, 아, 이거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게 지금 저기 일본 KUBOTA KX 오십칠 에스, 예, 구보다 공투 장비입니다. 예. 지금 여기 스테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여기가 굉장히 깊은 논입니다. 논, 논자리를 갖다가, 아, 지금 이십오 톤 트럭을 이용해서 지금 이 흙을 지금 매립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장비도 이, 이것도 좀 소선해고요. 예, 굉장히 장비가, 아, 또 국산 장비보다 좀 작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원래 구보다 엔진이 좋잖아요, 여러분들. 엔진 소리 좋고, 자, 집게가 달려 있습니다. 집게. 예, 집게가 달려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아, 스테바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또 이십오 톤, 아, 이십오 톤, 이십오 톤, 아, 덤프차가 지금 이제 흙을 싣고요. 아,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십오 톤 덤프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십오 톤 차가, 아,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덤프를 하려고요. 아, 이제 흙을 덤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흙을, 아, 이십오 톤 덤프차가 흙을 한 차를, 아, 덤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저 구보다 공투도 저도 오늘 한 몇 번을 봤는데요. 아, 장비도 신형 장비입니다. 신형 장비. 예, 장비가 신형 장비예요. 예, 소선의 굴삭기고요. 소리가 굉장히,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케이엑스 오십칠 에스 공투 구보다 장비입니다. 요 장비가요, 아, 가격이, 내가 이제 물어봤어요. 사장님한테 가격이 얼마냐 물어봤더니요, 오천삼백만 원이래요, 여러분. 오천삼백만 원. 어, 오천삼백만 원에, 예, 요걸 사, 사, 사셨답니다. 아, 국산 장비보다는 좀 싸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아, 가격이 싸고 차가 좋아서 요 장비를 구입하셨대요. 예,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아, 소선의 굴삭기인데, 예, 요것도 이제 상수도 같은데 그런 데에서 굉장히, 아, 용이하게 쓰이는 그런 장비입니다. 이런 장비가. 근데 이제 사장님도 이제 오늘 이제 원래 상수도 일을 하시는데 이런 또 이제, 예, 스레바 일을 보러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아, 예, 스레바를 이제 이십오 톤 차가 저까지 못 들어가니까, 아, 여기다 부어놓고, 아, 공투 장비가 이제 이거 흙을 퍼가지고, 아, 니구리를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깊은 부에다 갖다가 이렇게 메꿔주는 겁니다. 계속해서. 아, 장비는 뭐, 아, 굉장히 좀 빨간색이고요. 굉장히 뭐, 이렇게 색깔이, 색상이 굉장히 이쁩니다. 예, 예, 색깔, 색깔이 이뻐요, 여러분들. 지금 이십오 톤 차가 버는 걸 계속해서 옆으로 니구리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국산 장비보다는 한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가, 아, 싸게 지금 사신 것 같아요. 아, 같은 이제 똑같은 장비인데, 예, 뭐 엔진 소리도 좋고요. 뭐 장비가 뭐 힘도 좋다 그럽니다. 아, 제가 아까 뭐 실내도 한번 봤지만요. 아, 실내도 뭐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기존 공투보다는 소선이다 보니까 좀 자그마한데요. 어, 뭐 색상도 이쁘고, 어, 집게 달려 있고, 뭐 힘도 아까 물어봤거든요. 힘도 좋냐고 물어보니까요. 아, 기존 뭐 공투하고 그 이상 정도 힘을 쓴답니다. 아, 저쪽 삼날 쪽도요, 굉장히 이렇게 돌출이 됐어요, 여러분들. 아, 삼날도 아, 앞쪽으로 굉장히 돌출이 돼 있고요. 근데 이제 붐대가, 아, 붐대가 약간요, 투붐이, 투붐하고 완붐하고요, 아, 약간 좀 짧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우리, 뭐, 우리나라 두산이나 볼보나 현대보다, 아, 완붐하고 투붐이 약간 좀 작은 것 같아요. 예, 길이가 작습니다. 예, 작은 대신에 이제 드는 힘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제 중량물을, 차는 작지만, 예, 드는 중량물, 중량물을 들 수 있대요, 이게. 예, 그것도 장점이 또 거기에 있답니다. 아, 완붐하고 투붐이 짧아요. 아, 그래서 차가 좀 힘을 많이 쓴다 그럽니다. 저 사장님 말씀은요. 엔진 소리도 뭐 조용하고요. 계속해서 이제 옆으로 흙을 니구리치고 있습니다. 예, 이십오 톤 덤프차가 계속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흙을 싣고 들어와서 부어놓으면, 아, 흙을 뒤로, 아, 니구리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바닥이 굉장히 이렇게 막 빠져요. 그래서 이십오 톤 차가, 아, 저쪽 뒤까지, 아, 밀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기 부에다가 흙을 갖다 부어놓으면, 아, 또 공투가, 아, 흙을, 아, 뒤쪽으로, 아, 니구리를 쳐주는 겁니다. 아, 이 논을 매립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여기가 한 칠 미터 깊은 논을 갖다가 빠져가지고 농사를 못 져먹어서, 아, 흙을 옆에 있는 저 논하고 똑같이, 에, 매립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토 작업을 하는 거예요. 케이엑스 오십칠 에스 구보다 공투 장비입니다. 공투 장비, 소선의 장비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이다 보니까, 아, 가격대에서 많이, 에, 선호할 것 같습니다. 아, 아, 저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는 굉장히 용이한 장비입니다.
지금 이제 이십오 톤 차에다 싣고 온, 아, 흙량을, 아, 전부 다 뒤로 이제, 아, 니구를 쳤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제 투붐, 완붐하고 투붐이 짧으면 장비가 힘을 씁니다, 여러분들. 아, 중량물을 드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아, 뭐 차도 뭐 지금 우리 저기 그 장비보다도 더 무거운 중량물을 더 든대요, 저게. 예, 저 사장님 말로는요. 어. 차는 아주 땡그라니 아주 그냥 이쁩니다. 이쁘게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아, 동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포크맨티비에 <clears throat> 찾아오셔서, 아, 포크맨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한테, 에, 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항상 우리 포크맨TV 사랑해주시고, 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팍팍 눌러주시고 항상 좋은 시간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포크맨TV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츄나이스 감사합니다.